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고엽제와 관련된 시간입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고엽제와 관련된 질병이 어떤 질병이 고엽제와 관련된 질병인지를 구분을 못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이번 시간 또한 이 앞전 시간 국가보훈부에서 인정하는 고엽제 후유의증에 관련된 질병은 어떤 질병들이 있고 또 그 각각 질병별로 얼마나 많은 등급자와 등급 기준 미달자가 있는지 영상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은 고엽제 후유증으로 인한 질병은 어떤 질병이 있고 또 각각 질병별로 어떤 등급자와 등급 기준 미달자 현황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해드릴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고엽제 후유증과 고엽제 후유의증 이런 거를 구분을 하지 않고 국가보훈부에서 인정하는 고엽제 질병은 그러면 도대체 몇 개가 있고 어떤 질병이 국가보훈부에서 인정을 해주는 고엽제 질병이냐 해서 제가 지금 대략 뽑아 놓은 자료가 64개 이상이 나왔습니다. 고엽제와 연관된 질병들이. 그러면 이 질병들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물론 메모도 하고 영상을 뭐 한 번만 볼 게 아니라 몇 번에 걸쳐서 보시면서 다 이 내용을 이해를 하고 본인들 몸에 질병이 생기면 그때그때 다시 확인을 한 다음에 국가보훈부에 등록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내 몸에 많은 질병이 있어도 국가보훈부에 등록을 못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는 만큼만 보이고 모르면 손해입니다. 그러니 고엽제와 관련되신 분들, 월남 참전하셨던 분들과 국내 고엽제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이 다음번 영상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과 이 앞전 영상 또 참고를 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영상으로는 그러면 내 몸에 고엽제와 연관된 질병이 있는데 그러면 이 질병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해서 국가보훈부에서 나오는 고엽제 후유증과 고엽제 후유의증 처리 절차에 관련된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단계 단계 해서 등록 신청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최종 결과 통지하는 것까지 그 진행 과정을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테니 고엽제와 연관되신 분들은 이 내용 꼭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시간에는 2024년 하반기 국가유공자 신체검사 일정 계획이 나왔습니다.
중앙보훈병원에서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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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체검사를 하는지, 또 부산보훈병원과 광주보훈병원, 대구보훈병원, 대전보훈병원 이 5개의 보훈병원에서 각각 매월 신체검사 일정 계획이 나왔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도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보훈병원 중에서 인천보훈병원이 있는데 이 인천보훈병원에서는 아직 신체검사는 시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 인천 지역에 거주하신 분들은 서울중앙보훈병원으로 아마 신체검사가 잡힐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내용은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 국가보훈부에서 인정하는 고엽제 후유증과 관련된 질병은 어떤 질병이 있는지 그 상세한 내용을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자료는 2024년 6월 말 기준으로 고엽제의 후유증과 관련된 현황판입니다. 이 자료 출처는 국가보훈부 정보화 담당관실에서 나온 자료를 제가 그대로 설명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고엽제 후유증과 관련된 등급자는 63,159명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등급 기준 미달자는 12,136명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고엽제 후유증과 고엽제 후유의증으로 중복 등록되신 분들도 12,765명이나 됩니다. 이런 내용은 무슨 내용인가 아시겠죠? 내 몸에 고엽제 후유증과 관련된 질병도 있고 또 고엽제 후유의증과 관련된 질병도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무조건 내 몸에 갖고만 있는 게 아니라 그 가지고 있는 고엽제 관련 질병을 국가보훈부에 등록 신청을 해서 국가보훈부로부터 요건 해당을 받고 신체 검사를 해서 등급을 받으신 분들도 있고 등급 기준 미달된 분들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국가보훈부에 고엽제와 연관된 질병으로 등록이 되었다는 소리입니다. 등록이 된 거하고 등록이 안 된 거하고 지금 당장은 차이를 못 느끼실 수 있겠지만 만약에 내가 몸이 아파버리게 되면 그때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납니다. 이와 관련돼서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또 너무 시간이 많이 길어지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만 얘기를 해드리면, 국가보훈부에 등록이 되어 있으면 만약에 내가 몸이 추가로 더 아팠다, 기존 질병이 많이 악화됐다. 그러면 바로 재확인 신체검사나 재판정 신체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기간이 불과 몇 개월 안 돼서 신체검사하고 바로 판정까지 받는데, 만약에 국가보훈부에 고엽제와 연관된 질병이 아예 하나도 등록이 되어 있질 않다. 그러면 처음부터 진행을 해야 되는 겁니다. 처음부터 등록 신청을 하고 요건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 또 확인을 받고, 그 다음에 고엽제 검진을 받고, 그 다음에 또 신체 검사를 받고, 또 보훈심사위원회 의결 심의 통과까지 하는데 최소한 1년 이상이 걸립니다. 건강하실 때 같으면 1년 이상이 걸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몸이 만약에 많이 아파서 갑자기 위험한 상황에 있다. 그럴 경우에는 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영상들마다 얘기를 드립니다. 본인들 몸에 고엽제와 연관된 질병이 있으면 질병이 심하든 심하지 않든 상황 판단을 잘 하셔가지고 보훈지청에 등록부터 해 놓으라고. 그러니 이런 내용들 들으시고 본인들이 알아서 잘 판단해서 등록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고엽제 후유증과 관련돼서 등급자가 63,159명이라고 그랬는데 지금 본인들로는 총 36,212명으로 나옵니다. 이분들은 1급부터 7급까지입니다. 1급에는 26명이 있습니다. 2급에는 102명, 3급에는 1,555명, 4급에는 211명, 5급에는 3,255명, 6급에는 21,100명, 7급에는 9,963명, 여기 6급에는 6급 1항, 6급 2항, 6급 3항 모두 다 포함한 숫자입니다. 그리고 유족으로 26,947명, 이렇게 합한 숫자가 63,159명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제 고엽제 후유증과 관련된 질병이 총 24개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20개였었는데 고엽제 후유의증에서 4가지 질병이 고엽제 후유증으로 전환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고엽제 후유증은 24개의 질병을 말하는 것이고, 고엽제 후유의증은 17개의 질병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고엽제 현황 자료에서는 그게 포함되질 않고 예전 숫자로 해서 그대로 20개만 나타납니다.
등급자 63,159명과 등급 기준 미달자 12,136명. 여기서 보시게 되면 비호지킨 임파선암은 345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48명, 이 아래에 있는 숫자는 등급 기준 미달자입니다. 연조직 육종암은 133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고 염소성 여드름 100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말초신경병 2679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만발성 피부 포르피린증은 등급자와 등급 기준 미달자가 없습니다. 호지킨병으로는 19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고 폐암은 1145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후두암입니다. 후두암 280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고 기관암은 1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다발성 골수종 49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고 전립선암 3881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버거병 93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고 당뇨병은 등급자가 7225명인데 반해 등급 기준 미달자는 7683명입니다. 비세포형 만성백혈병 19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고 만성골수성 백혈병 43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파킨슨병 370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고 허혈성 심장질환은 15,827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AL 아밀로이드증은 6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고 침샘암 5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담낭암은 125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로 3,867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고 1,355명은 등급 기준 미달자입니다. 유족이 26,947명, 그래서 유족과 이 본인들을 합한 전체적인 숫자가 63,159명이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내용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 간혹 고엽제와 관련된 질병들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는가 하면 고엽제 질병이 종류가 많습니다. 종류가 많은데 어떤 질병이 고엽제인지 정확하게 구분을 못 하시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지금 고엽제 후유증이 2024년 6월 말 기준으로 총 24개의 질병이 고엽제 후유증으로 국가보훈부로부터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24가지 질병을 제가 왜 불러드리는가 하면, 이 질병들을 계속 보면 알겠지만 어떤 질병은 등급자가 많고 또 등급 기준 미달자도 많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가 하면, 그러니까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24가지 질병 중에서 본인들 몸에 지금 당장 이렇게 등급자가 많은 분들이 갖고 있는 질병이 없을지라도 어느 정도 또 시간이 지나면 그와 관련된 질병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와 관련된 고엽제 질병이 안 생기면 더 좋겠지만, 똑같은 월남 참전하셔가지고 고엽제의 주성분인 다이옥신을 만졌던 분들에게는 그와 유사한 질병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고엽제 질병 중에서 허혈성 심장 질환은 15,827명입니다. 지금 허혈성 심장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이 등급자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당뇨병 같은 경우는 7,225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고 7,683명, 등급자보다도 더 많은 분들이 등급 기준 미달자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립선암 같은 경우도 3,881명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영상들도 보통 10개, 15개 이상씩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이와 관련된 질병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당장은 건강하신 분들이라도 이와 관련된 질병들이 많이 등급자로 등록되어 있구나, 그러면 조금 더 관심을 갖고 본인들 몸도 정기적으로 검사를 하면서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 국가보훈부에서 인정하는 고엽제 후유증 24가지 질병에 대한 각각 질병명과 등급자, 등급 기준 미달자들을 그 현황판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이제 고엽제 후유증과 고엽제 후유의증 그리고 나머지 악성종양, 고엽제 후유증 2세 질병들 총 합해서 64개 이상인데 어떤 질병들이 고엽제 질병들인지 이와 관련된 내용을 설명을 해 드릴 테니 다음 영상 정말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꼭 시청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